자, 통합방위협의회 신동철 회장님. 자, 체육회 김교준 회장님. 자율방재단 한흥석 회장님은 바쁘신 일정으로 지금 다시 나가셨습니다. 자, 바르게살기위원회 이상만 회장님. 자, 청소년 지도협의회 구진혜 회장님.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한인기 위원장님. 자, 자원봉사회 이홍일 회장님. 작은 도서관 운영위원회 천정순 회장님. 자, 우리 회장님들 항상 대림일동에 협심하여 많은 활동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기 우리 동을 위해서 잠깐만요. 저희 아직 인사 다 안 끝났는데요. <laughs> 우리 신동현 부과장님이 급하셨어요. 아직 인사 다 안 끝났는데 오셔가지고 아유, 우리 이도희 고모님이 인사를 빼먹을 수는 없죠. 이도희 고모님 잠깐만 일어나 주세요. 잠깐만 나와주세요. 우리 신동현 분과장님이 우리 이도희 회장님 인사시켜달라고 옆에 와서 살짝 얘기하셨어요. 제가 요만큼만 늦었어도 후딱 부를 거였는데 아우 큰일 날 뻔했네요. 자, 우리 이도희 고모님께 다시 한번 박수 쳐주세요. 인사 말씀 좀 이따 듣겠습니다. 지금 하고 하실래요?
자, 우리 대림1동 주민자치위원회 정말 올 한 해에 참 어렵습니다만 이렇게 좀 봉사 열심히 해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대림일동 졸음막 축제에 옛날부터 정말 우리가 해왔습니다만은 거기에 대해서 어느 동보다도 어느 구보다도 졸음막 축제는 유명하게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이 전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제가 맡았을 때 졸음막 축제를 시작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오늘날까지 이렇게 해서 허준영 이사님이 맡아가지고 또 이렇게 끝내지 않고 쭉 해왔다는 것은 저 고문으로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앞으로도 저도 뒤에서 돕고 서로가 이렇게 협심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위원 여러분 내년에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면 감사합니다. 예.
자, 이도희 고모님에 의해서 우리 유상근 고모님 일어나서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유상근 고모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인사 말씀은 뒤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춘희 동장님도 인사 한번 하셔야죠. 그냥 지나가면 섭섭하죠. 대림일동 우리 박춘희 동장님이십니다.
네, 다음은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림일동의 발전을 위해 힘써주신 주민에 대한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먼저 구청장님 표창이 있겠습니다. 구청장 표창은 우리 구 모범 구민에 대한 표창입니다. 오늘 구청장님 표창 수여자는 4분입니다. 김교준 위원님.